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 살려주세요! 유나라 경훈이 월요일날 11시 35분에 보낸 녀석. 일단 가보긴 해볼게. 패치된 건 모르겠어 일단. 근데 속았잖아요 크산테님. 어? 이거 뭐야 이 새끼? 야, 이 새끼 뭔데? 얘 누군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씨발 존나 잘한다. 와, 이 새끼. 야, 이 새끼야 폰 봐라. 아, 아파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파요. 요네 또 달아가잖아 이거. 아, 죽었다 이거. 야, 이니시 걸어놨어! 아니 요네가 존나 잘해. 요네 이 새끼 봐봐. 이 새끼 그냥 개고수야 이거. 이 사람 진짜 개 지랄 납셨네 이거. 아, 하지 마세요. poking 좀 그만하세요. 사라놈. 이거 mid 서도 되나 몰래 해가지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트위치 mid 해가지고 약간 초반에 잘 커도 되나 이거? 네모바지요? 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존나 세. 아니 뭐야 요네 아 저 모르가나 W야? 모르가나 왜 W야 이거? 서로 지금 mid를 지금 탐내는 건가? 일단 mid를 먹고 생각하자. 그냥 빨리 밀고 생각하자 형. 일단 이 라인만 먹고 생각해. 일단 듀오로 경험치가 가장 효율이 높은 거 알고 있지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르가나 일단 어디 갈 생각이 없나봐. 내가 딴 데 가야겠다. 아니 형 안 갈 거면 내가 간다? 내가 mid 쓴다 이거? 아야 백호지 형 나랑 쓰자. 모르가나랑 쓰는 것보다 나랑 쓰는 게 더 재밌을걸? 나는 그렇게 재밌진 않기는 해. 이제 슬슬 재밌어지는 중. W E 찍으면 얘 밥값 하거든요? 일로 와. 죽어 이 새끼야. 좋은데? Q 찍을까 E 찍을까 고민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네모바지 형은 듀오 형이었나? 나랑 듀오였나? 까먹었어. <laughs> 말을 하지. 초록색 좋은데. 철거하는 거 한번 해볼게. 일단 그 녀석이 쇼츠 보낸 걸로 일단 가보긴 해야겠다. 하지 말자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다 나한테. 일단은 근데 일단 초반에 좀 커야 돼. 철거하러 다니기 전에. 꺼지라니. 비켜달라고 했잖아요. 제가 언제 꺼지라 그랬어요? 꺼지라 그랬나? 말을 하지 그러면은. 아파요. 너 잘 안 시킬 거야. 와, 근데 얘도 푸시력 개지리긴 한다. 어우, 잘 해봐. 너 독에 있으면 죽는다? 뭔데 이미 죽음을 기다리는 거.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 사람. 받아들이는 거야? 아니 너 독 방금 풀렸어 근데. 아니 죽음 받아들이는 거 뭔데 이거. 이래 본 거 뭐야 이거. 백호주 형 집 가는 거야? 그거 뭐 이렇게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응. 해봐요. 아, 좆됐다. 플래시 그지같이 떴다. 와, 이 새끼 Q 빨리 터트리는 거 봐라? 너 제법이. 근데 원래 이렇게 상호 존중을 하면서 게임한, 죽이나 혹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정도로 세진 않구나요. 그러니까 너무 또 유리하면 또 재미가 없어요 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하고 딱 선책하고 타워 부수러 다니던데요?
제압되었습니다.
참을 수가. 형 근데 이건 죽이러 가긴 해야겠다 형. 일로와. 마중 나가는 중. 일단 여기 있나? 아니면 여기 있나? 예? 근데 이거 진짜 칼렙이면 죽였다 이거. 카오스 궁 노래 한 번 더 안 불러주나 이거? 궁극기가 22초고? 카오스 노래 좀 불러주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고 있어요 형님. 파이크 형님 한번 top 가서 마이킹 하죠 이거. 가고 있어요. 오빠 가는 중. 오빠 왔어 오빠 왔어. 아 하지마. 아 오케이. 아니 했어도 됐나요? 네, 벨코즈 형 일단 자신감 얻어놨거든. 일단 반대표 구했다. 벨코즈 형이 자신감 얻어놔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top에 누구 있네 씨발.
더블 킬.
아니 이거 일단 데미지 좀 한번 체크해볼게. 41씩밖에 안 다는데? 일단 하나만 뜯을까? 엄마! 둥글게 둥글게. 여기 와드 있나? 와드 없나 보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우 난리 났다. 일단 아직 약간데 이게 선체 파괴자 있으면은 들이 들어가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선체 파괴자 일단 가볼게. 아니 걔 가니까 140씩 달긴 하던데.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아, 안 할게, 안 할게, 형. 미안해, 형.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안 할게, 안 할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미안하다니까. 아니, 무시해. 이건 절대 무시해. 절대 무시해요. 아, 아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나 죽어주려는 거야, 혹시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Oh my.
더블 킬.
맛있게 먹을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일단 이거 포탑 철거 아직 저거 데미지가 안 돼서 그런 거야. 이거 한 대만 철거해도 괜찮을까요? 유나라님 혹시 크산테님 괜찮을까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철거, 철거.
제압되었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산테형 미안해, 산테형 미안해. 야, 일단 나왔어. 일단 해볼게. <laughs> 일단 철거하러 다녀보자. bottom 거부터 한번 좀 먹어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Q선마해 지금부터. 가보긴 해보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되나? 일단 해보기만 해볼게요. 별로 안 다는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걔? 걔가 데미지가 왜 이렇게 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35씩밖에 안 다는데 일단? 좀 많이 약하기는 해, 이 정도로. 이 정도는 안 돼. 엄마 미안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뭐야 이 새끼. 가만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선체야 이 자식아! 좋은데요? 공속신 좀 사자 이제. 아니 일단 걔가 친 거는 2차 타워기는 했거든? 일단 1차 타워엔 데미지가 생각보다 안 들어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팔이에 당해버린 건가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bottom에 왔나? bottom에 왔나 보네. 어머 어머 어머. 자르반 형
전장의 지배자.
거기 쓸 거죠 형. 타워를 밀어 나는. 뭐야, 그거 쓰면 죽어요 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다. 일단 2차 타워에 한번 실험해보러 가자. 13초 남았으니까. 이거 뭐야? 그냥 약간 도망 다니려고 가나봐. 응. 2차 타워 하러 가보자 한번. 근데 얘는 죽이고 싶은데? 아니 그냥 무시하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지금 해보고 싶은 거래 그냥.
아니 왜 걔는 어떻게 140씩 달았지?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았어 미안해. 아 씨발 이거 뭐 쥐새끼처럼 숨어있다가 타워만 미는 거야? 8.
전장의
이거랑 비슷하게 도나 혹시? 3. 잠깐만. 쥐새끼처럼 있다가 타워만 미는 거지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씨발 뭐 하는 거야 이거. 이야. <laughs> 아이씨 병신 같네 이거. 8, 7, 6, 5, 4, 3, 2. 아 씨발 검거당했다. 아 미안해 미안해 형. 검거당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새끼가. 야 뭐 족밥으로 알지 누가. 내가 족밥은 아니야 형. 남은 건 이거 타워 쳐 슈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기다려봐. 조금 뭔가 템을 더 가자. 이게 원조가 세나긴 하죠, 그쵸? 아 일단 탑타워를 부수러 갈까요 일단은? 탑타워 급인데. 아니 철거는 일단 안 터지긴 하는데 걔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더라고.
전설의
어떻게 많이 들어간 거지? 족버그네 이거? 벨코즈 나 데리러 오나 혹시? <laughs> 벨코즈 왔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벨코즈님 하지마. 나 이거 할게. 나 이거 안 하고 나 이것만 할게.
제압되었습니다.
풀템 하면 근데 걔 템이 이거밖에 없긴 했거든? 밀 수 있겠다 이번에. 탕 탕 탕 탕 탕 탕 탕 탕. 이번에 밀까 그냥? 철거 터트리면서? 밀자 밀자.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템을 계속 사와봐. 내가 보기엔 backdoor가 되는 순간이 있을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플래시를 썼어 이 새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 닿네? 아 이게 안 닿아요? 아 집 가자 여기서. 아, 한 번 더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법 영향이 고정 데미지를 늘려준다고? 아
제압되었습니다.
엄마 엄마 엄마. 그냥 이건 빌자. Q만 안 맞으면 살아. 이건 비는 게 맞아. 이건 비는 게 맞고. 이런 냄새가 빠졌잖아. 와, 이 새끼 봐라 근데. 근데 이 탑타워 딱 라인 박히면은 그냥 철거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유나라 오나? 나 일단 이거 탱크 이거 강화시켜주는 거 너무 좋다. 유나라 벨코즈가 오네?
아, 죽여 일단. 아, 씨발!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유나라 개쎄네 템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냥 backdoor나 하러 다닐걸. 아, 괜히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벨코즈 그냥 담당 일진이야. 근데 이 새끼 존나 쫓아다녀. 와, 사이온 할 때 존나 쫓아다니는 개 같다 이거. 기다려봐, bottom 2차 타워 밀러 갈게 이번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금 더 좋은 템이 있었을까? 이게 타워 미는데 뭐 최적화된 템 없나? 차라리 공속 올리는 게 더 나았을지도? 공속 올리는 게 더 나았을 것 같기도 해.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팀원들이요? 팀원들 다 알바노긴 하죠. <laughs> 자, 그래도 가자. 할 건 하자. 쥐새끼처럼 숨자. 여기서도 잠깐만 타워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씨발. 캐릭터 꼬라지 마라. 이거 10초마다 타워 미는 거지. 잠깐만, mid 타워 더 개핀데요? 잠깐만, 이거 mid 타워는 그냥 밀자. 이거 mid 타워는 그냥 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mid 타워는 그냥 밀고 bottom 타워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요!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검거당했다. 아, 방금 은신됐으면은 그 삐지꺼로 살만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새끼 잡으러 오는 거. 근데 이거 내가 보기에는 한 2코어 이상부터는 할만한데? 이 정도면은 사람들 관심 좀 끌겠는데. 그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벨 차이 17레벨이야? 내가 근데 라인을 안 먹어서 그래. 맨날 이 타워 지랄만 하러 다니고. 절대 죽어서는 안 되네 일단. 이야, 유나라 존나 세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할 건 하자. 나 안 보이지 않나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슈발 밀어내지 마세요.
적을
일단 이거 한 대 치고 다시 top 숨어서 가. 어차피 지금 모르가나한테 어그로 끌릴 거거든요. top으로 숨어서 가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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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씨발. 아, 모르가나 때문에 죽었어 이씨. 아씨, 모르가나한테 어그로 끌려가지고. 아니 근데 이거 자르반 있는 게 억까다. 아, 자르반이나 바이 같은 거 없어야 되는데 이게 도망이 안 가지네 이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니까 아, 모르가나 근데 11death네. 당신 정품이구나. 근데 내가 제대로 했어야지 게임 할만한 거. 와, 근데 카서스 뭐야, CS 뭐야. 모르가나 이거 라인 잘 막아봐. 이거 나 또 하러 가야 되겠어. 난 이거 하려고 게임하는 거야. 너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한번 일단 걷어내고 갈게. 일단 걷어내자 이거.
억제기가
나 왜 이렇게 약해? 제발요! 어! 한 번 죽으면 평생도 못 살아나가요 이거. 팀이 좀 유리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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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아! 어! 이거 스킬 한 대 맞았으면 죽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삐리리? 아, 이거 자르반 나올 것 같은데. 자르반 bottom에 보이네? 감사합니다. 혼자 밀게요.
제압되었습니다.
하, 씨발 너무 마음이 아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게 팀이 불리해가지고 내가 이거 하러 다닐 새가 없다. 이게 나머지 4명이 좀 안 불리했으면은 많이 돌아다니면서 했을 것 같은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생각보다 데미지가 안 박히네 근데. 아니 이게 내가 얘가 보냈던 쇼츠에는 데미지가 2코어인데 140씩 박혔거든. 그래가지고 할만하다라고 생각하긴 했어. 근데 이렇게 여기서는 별로 안 박히네. 아니 템트리도 똑같아. 똑같이 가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
적 더블 킬.
난리 났다, 난리 났어. 한 명이 게임을 안 하니까 불리하다고. 근데 제가 어그로 끌긴 하는데 이게 저 어그로 끄는 거 아니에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발마! <laughs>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거 한 명만 게임 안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보면 얘도 게임 안 해. 카서스인데 CS가 192개일 수가 없어. 이 사람 내가 보면 정글만 돌고 궁만 쓴다 이거. 이거 게임 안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래. 서스는 정글만 먹고 있어서 그래.
패배.
이 게임은 내가 보면 파이크도 그리고 돌아다니는 캐릭? 그리고 심지어 나머지 캐릭은 모르가나 라칸? 이 게임은 지는 게 맞. 아, 근데 이거 조금만 깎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형님 한 판 더 하죠? 트위치 한번 나오면 또 한다 이거.